첫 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9월 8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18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폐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아멘. 우리나라의 남북의 분단의 역사만큼 아주 가슴 아픈 역사가 한국교회 교단 분열 역사입니다. 교단이 쪼개질 때는 다 나름대로 성경적인 이유를 가지고 나오지만 그 내막을 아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자기가 장이 되지 못하거나 자기가 권력을 갖지 못했을 때에, 근데 그건 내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저런 정치적 암투 때문이야. 너희들은 다 썩었어. 나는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 데리고 나갈게. 거기서 나는 왕 할 거야. 욕심이죠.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되는 가장 큰 원인은 욕심입니다.
잠언 오늘 말씀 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지는 것이 자기 욕심 때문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지요. 내가 이 공동체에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 뭐 좋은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희생하고 이게 아니라 내가 이 공동체에서 뭔가를 뽑아내야 돼. 유익을 얻어낼 생각만 하는 것이죠. 그것이 충족이 되지 않으면 가차없이 갈라서는 겁니다. 인간의 모든 이 관계에 있어서 나는 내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그 공동체가 든든히 서갑니다. 그래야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것입니다. 위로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다들 누가 나를 위로 안 해주나 위로만 받으려고 하고 누가 나 안 도와주나 도움만 받으려고 하면 공동체는 결코 설 수 없습니다. 분명히 말하죠. 왜 공동체가 갈라집니까? 자기 소욕을 따르기 때문이다. 반대로 공동체를 세우는 것은 뭐냐? 그 소욕을 내려놓는 것이죠. 욕심을 내려놓으면 공동체는 섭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를 세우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하는 그 중심에는 늘 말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말이에요. 말. 잠언에 참 많이 나오는 주제죠. 여러분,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의 말 듣지 말고 자기 말만 하십시오. 남의 의견 듣지 말고 절대로 자기의 의견만 관철시키려고 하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제일 잘하고 내가 제일 많이 아니까 내 뜻대로 해야 한다는 그 마음만 가지고 공동체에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공동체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2절을 보십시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공동체 안에는 분명히 자기보다 더 원숙하고 성숙한 또 깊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그 지혜를 귀하게 생각하지 않고 마음과 귀를 닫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지혜라는 것을 한 사람이 가지고 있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지혜는 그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한 개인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것을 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지혜는 우리 윗대부터 부모가 가지고 있었던 것, 그 지혜가 자식에게 전수가 되고 그 가족 공동체에서 그 마을 공동체에서 어른의 지혜가 젊은이들에게 전수가 됩니다. 그게 공동체죠. 그러므로 권위자의 말을 듣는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은 공동체 안에서 지혜롭게 말할 수 없고 지혜롭게 행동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공동체에 안 좋은 영향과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6절부터 8절 한번 보십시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다툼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남의 험담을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가족 안에서 또 직장 안에서 모든 공동체의 그 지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저 사람 왜 저래? 이게 아니고 지금 서로가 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봐야 됩니다. 이건 명령입니다. 모든 사람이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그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 어려운 상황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섬긴다고 다들 고생하는구나, 감사하다, 이 마음이요. 이렇게 같이 예배하고 같이 주님 일하는 것이 행복하다, 이 마음이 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런 마음을 갖는 것보다 그 사람의 단점 하나를 말하는 것이 훨씬 쉽고 또 그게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우리의 죄악된 본성입니다. 신자는 그것을 영적으로 분별해내죠. 그리고 그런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흠칫흠칫 놀라는 거죠. 남의 말하는 것이 뭐 같다고 그럽니까? 별식 같다고 그럽니다. 별식은 별미죠. 아주 특별하게 먹는 음식이죠. 근데 그 원래 뜻은 뭐냐면 개걸스럽게 먹는다 이런 뜻입니다. 평범한 식사가 아니라 별식이에요. 아주 배고프고 식욕이 막 당길 때 그렇게 그때 먹는 그 음식을 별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남의 험담을 할 때 그렇게 갑자기 입이 뚫립니다. 쉬지 않고 입을 엽니다. 개걸스럽게 밥을 먹고 음식을 섭취하는 것처럼 입을 열고 또 열고 또 열고 또 먹고, 그래서 그 음식이 어떻게 된다 그러죠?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절대로 그 남에게 들은 그 험담은 잘 잊혀지지가 않아요. 아주 잘 뱃속 깊은 곳에 잘 보관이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아주 잘 보관이 돼 있어서 남에게도 더 재밌게 더 과장되게 더 부풀려서 잘 전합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 어떻게 해서 좋고 훌륭하고 이런 건 기억도 잘 안 나요. 근데 남의 험담은 별식과 같이 꿀꺽꿀꺽 삼켜서 뱃속 깊은 곳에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미련한 자의 모습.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남의 험담을 들었을 때 뱃속 깊이 넣으면 안 돼요. 그 자리에서 털어버려야 돼요. 그 말하는 그 사람이 부끄럽게 생각하도록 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지 않는 것은 당연합니다. 가만히 덮어두는 거예요.
근데 이 험담을 자꾸 들으면 이 말이 하고 싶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안 듣는 것이 가장 좋고, 또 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내 안에 가득 채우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여러분 뱃속에 깊숙이 가득 차 있기를 바랍니다. 툭 치면 말씀이 나와야 되고 찬양이 나와야 되고 감사가 나와야 되고, 근데 말씀으로 충만하지 아니하면 툭 치면 여기서 들은 말 전하고 툭 치면 저 사람 험담 나오고 불평 나오고 불만 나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말씀으로 충만하셔서 어떤 말도 말씀으로 다 씻어버리십시오. 정결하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씻는 것은 오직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2장 말씀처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항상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깨끗하게 유지하며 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혜가 없습니다. 우리는 미련합니다. 우리는 무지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날마다 우리에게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험담하는 거, 남의 약점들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말하기보다 침묵의 힘을 배우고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훈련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각 사람 각 사람 심령을 채워주셔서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 주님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 욕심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판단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어떤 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하게 씻어서 깨끗한 삶, 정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